부산시는 2020년 전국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 업무평가에서 3년 연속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재활용 가능 자원의 분리수거 등에 관한 지침에 따라 공동주택에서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이 의무화됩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국민의힘 입당에 대해 논의해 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선거에 승리할 방법인지 묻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1심 선고 결과에 대해 너무도 큰 충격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승준 방지법 발의와 관련해 유승준이 격한 감정을 토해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부산뉴스 이지연입니다. 부산시는 국토교통부 주관 2020년 전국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 업무평가에서 2018년, 2019년에 이어 3년 연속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됐다고 밝혔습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은 토지 경계 분쟁 등 재산권 행사가 어려운 지적 불부합 지역을 새로 조사하고 측량해 디지털 지적으로 바르게 등록하는 국가 사업으로 부산시는 2030년까지 국비 460억 원 확보 및 17만 필지를 목표로 해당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우수기관은 올 한 해 지적 재조사 사업을 추진한 17개 광역자치단체 및 226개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사업 물량, 완료 실적 및 도시재생 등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를 통해 선정됐습니다. 25일부터 개정된 재활용 가능 자원의 분리수거 등에 관한 지침에 따라 공동주택에서 투명 페트병 분리배출이 의무화됩니다. 부산시는 150세대 이상 공동주택에서는 25일부터 음료나 생수를 담은 투명한 페트병과 유색 페트병을 별도로 구분해 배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일회용품 사용이 지속해서 증가하는 만큼 올바른 분리배출 방법이 매우 중요한 시점이라며 올바른 분리배출로 투명 페트병이 고품질 재활용 원료로 사용될 수 있도록 많은 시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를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 야권 단일 후보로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나서겠다고 밝힌 국민의당 안철수 대표가 국민의힘 입당에 대해 논의해 볼 수는 있지만 그것이 선거에 승리할 방법인지 묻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인터뷰에서 이같이 밝히며 단일화가 되지 않는 가능성은 머릿속에 없다면서 거듭 야권의 단일 후보로 내년 4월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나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안 대표는 또 대권을 포기하고 서울시장 출마를 결심한 것이라며 못 박았고 단일 후보가 되지 않더라도 총대를 메고 후보자를 당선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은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의 1심 선고 결과에 대해 너무도 큰 충격이라고 밝혔습니다. 조 전 장관은 정 교수가 징역 4년을 선고받은 직후 SNS에 자신의 심경을 적은 글을 올렸습니다. 조 전 장관은 검찰 수사에 출발이 된 사모펀드 관련 횡령 혐의가 무죄로 나온 것만 다행이라며 법무부 장관에 지명되면 이런 시련은 어쩌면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되었나 보다고 적었습니다. 그러면서 즉각 항소해서 다투겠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국적 변경을 통한 병역 기피를 막기 위한 5가지 법안, 이른바 유승준 방지 5법 발의에 관련해 유승준이 격한 감정을 토해냈습니다. 유승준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세금으로 일하는 정치인이 할 일이 없느냐, 뭐가 무서워서 한 나라가 유승준이라는 연예인 하나 들어오는 걸 막으려고 난리 법석인가라며 약 40분에 걸쳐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유승준은 병역 의무를 회피했다는 이유로 지난 2002년 입국 금지당했으며 연이은 한국행 좌절에 지난 10월 LA 총영사를 상대로 서울행정법원에 소장을 접수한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